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2주 후 중국산 백신도 WHO 승인과 은행에 방문하지 않고 온라인으로 거래하는 분들 본인 확인 서류 제출에 대해 말해드리겠습니다. 일전에 중국 관영 중국망에 따르면 존스 홉킨스 대학 백신 전문가는 중국 백신이 신속하게 WHO의 승인을 받을 것으로 보인다면서 만약 중국 백신의 유효성이 입증되고 WHO의 승인까지 받는다면 이는 커다란 파란 신호등일 것이며 중국산 두 백신이 을의 이름을 올리면 WHO의 승인을 받은 최초의 비서방 국가 백신이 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현재 전 세계 백신 부족으로 세계보건기구 WHO의 코백스 계획에 차질이 빚어졌고 미국이 백신 생산에 필요한 원재료에 대한 수출을 통제해 생산량 증가가 불가능하게 되자 일부 국가는 중국으로 눈을 돌리고 있는 상황에서 중국은 이미 2억 도즈가 넘는 백신을 국제사회에 제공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외교협회의 황앤중 세계보건 선임연구원은 WHO가 중국 백신을 승인한다면 중국 백신의 글로벌 판매 합법화 및 여러 국가의 백신 접종 계획을 촉진할 것이라며 향후 2주 동안 중국산 두 개의 백신을 을에 올릴지 검토한 후 결정할 것이라고 다음 주말에 시노백 백신에 대한 결정이 내려질 전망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만약 두 개의 백신이 WHO의 승인을 받는다면 최초의 비서방 국가 백신이 되며 코백스 계획에도 포함돼 유럽연합 진출도 가능할 것이고 중국 백신 사용을 허가한 상황에서 독일 등 여러 국가 역시 중국산 백신의 수입을 희망하고 있으며 관련 유럽연합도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음은 재외동포 F-4비자 포함 은행거래 중 은행에 방문하지 않고 온라인으로 거래하는 재외동포들에게 은행에서 일괄적으로 문자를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일부 사람들은 은행에서 보낸 문자를 받고 뜻을 이해하지 못해 불안에 떨고 있는 상황이고 영업점을 자주 들리는 고객은 본인 확인이 되는데 온라인으로 거래하는 고객은 본인 확인이 어려워 이번 조치를 취한다고 합니다. 안내 문자를 받고 영업점 은행에 갈 때는 등록증과 중국 신분증을 지참하고 가야 하며 단 재외동포 F-4비자 소지자는 동사무소 주민센터에서 출입국 사실증명서를 발급받아서 등록증과 중국 신분증을 함께 지참하고 5월 31일까지 영업점에 본인 확인받아야 하며 만약 시 본인 확인이 제출되지 않으면 국세청에 자료가 제출되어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빨리 정확하고 유용한 소식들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하면서 좋은 주말 되세요.
虾米，我问你，昨夜哪里去？东虾米，我问你，和谁在一起？东虾米，为什么曾经甜如蜜？